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4년 2월 8일 목요일입니다. 자, 내일, 오늘 거의 이제 올해가 다 갔네요. 계묘년이 다 갔습니다. 오늘 내일 모레까지가 계묘년이죠. 예. 월요일부터가 이제 내일 모레 토요일부터가 이제 갑진년이죠. 어쨌든 뭐 한 해가 진짜 구정까지도 한 해가 이제 다 갔습니다. 정말 그 한 해, 특히 뭐 작년 한 해 같은 경우에 상당히 시장이 안 좋았고 시황 대책이 굉장히 어려운 그런 한 해였습니다. 올해도 마찬가지로 1월 달에는 연초부터 시장이 상당히 출렁거리고 안 좋은 하락세로 출발하는 그런 1월 달이었는데, 어쨌든 뭐 계묘년 오늘 내일 잘 지나가고 갑진년에는 모두 대박나는 한 해를 하시기를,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리고요. 어제 뉴욕장, 오늘 아침에 골드 시장은 보합입니다. 보합. 실버는 큰 폭은 아니지만 하락을 했고 골드는 상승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시황 어제 소폭 상승하는 이런 어떤 흐름이었는데, 골드 역시도 뭐 어제 보합장으로 쭉 흘러가다가 뉴욕장에서 한번 반등했는데 다시 빠지는, 그렇지만 보합장으로 흘러갔다. 실버는 어제 뉴욕장에서 같이 골드와 상승 잠깐 했지만 오히려 바로 실버는 하락을 해서 어제 아침과 비교해 보면 상당히 한 30센트, 20센트 이상의 하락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거의 1%대 하락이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전반적인 시장은 어제 달러가 소폭 하락했습니다. 달러는 소폭 하락했고 국채 수익률이 소폭 반등을 했는데 오히려 골드는 그 달러 소폭 하락하는 그 분위기에 잘 방어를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아침에 제가 방송 드릴 때에 달러가 하락할 때에 골드가 상승 못한 부분은 아쉽다 그랬는데, 오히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제 뉴욕장 같은 경우에는 달러 인덱스가 빠지는데도 소폭 빠졌습니다만은 뭐 나름대로 더 안 빠지고 골드는 잘 선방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국제시세, 국내 시세 점검하고 시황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입니다. 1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2037불 69센트, 1g당 65불 51센트, 1kg당 65,513불 21센트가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37만 1,000원, 팔 때가 33만 1,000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9,908만 6천원, 9,908만 6천원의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뭐 3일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화요일날 반등을 했죠. 그리고 어제 거의 보합장이었습니다. 뉴욕장에서 한 반등했지만 다시 원위치로 돌아왔고, 골드는 어제 뭐 달러도 거의 보합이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잘 선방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뭐 국채는 소폭 상승했습니다. 국채가 소폭 상승한 데 비하면 선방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원 환율이 1326원, 3원 정도가 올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오늘 뭐 오전 오늘 들어와서 상당히 힘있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44,658불, 뭐 한 어제만 하더라도 43,000불 전후로 있었는데 하루 사이에 뭐 거의 15,000불 이상이 1,500불 정도가 상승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이더리움이 오늘 아침에 2437불, 어제보다도 거의 100불 가까이가 지금 상승을 했다. 110불 정도가 상승을 했다. 코인 시장 어제 오늘 아침에 오늘 들어서 반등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인 뭐 시장은 미국 지금 결과적으로 금리 관련해서 FOMC 회의 이후에 블랙타임, 그러니까 블랙아웃 시간이 이 블랙타임 시장이 끝나고 난 이후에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이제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부터 시작해서 애틀란타, 보스턴 뭐 이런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계속 나오면서 결과적으로는 한마디입니다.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이 지금 하락하는 이 수치 가지고는 금리 인하하기가 어렵다. 더 확실한 금리 인하에 할 수 있는 그 인플레이션 하락에 더 데이터, 더 조짐을 봐야 된다. 이런 이야기고, 특히 지금 현재 과감하게 금리 정책을 펼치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중동 사태죠. 예, 지금 이스라엘 하마스는 이제 협상을 한다 하지만 어제도 방송할 때 말씀드렸지만 결과가 나와야 되는 거고, 결국은 중동 사태 지역 리스크가 해결되기 전까지 금리 인하는 좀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일부 연준 위원들은 올 연말, 올해 마지막쯤에 3, 4분기 내지 4, 4분기쯤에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 이런 발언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죠. 그래서 시장도 지금 굉장히 좀 보합 혼조세가 가는 이유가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어제 미 증시는 어닝 시즌 발표 때문에 반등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보스턴 연방은행 총재도 올해 후반 정도의 금리 인하가 적절하다, 이런 이제 발언을 했죠. 그래서 그런 흐름이라면 거의 3, 4분기 말이나 4, 4분기 초가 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제 미국 10년물 국채 입찰 응찰이 있었죠. 응찰률이 2.56배, 상당히 양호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양호했으면 어제 국채가 살짝 빠져야 되는데 오히려 국채가 살짝 올랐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금리 인하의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시장 영향 이런 부분이 여기에 응찰률을 높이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애틀랜타 연방은행이 미국의 4, 4분기 GDP가 4.2% 예상한다 해가지고 제가 아마 저번 주, 저저번 주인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지금 현재 바로 GDP를 4.2%에서 3.4% 수정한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참 좀 답답한, 그 중요한 그 애틀랜타 연방은행 정도면 충분한 데이터 내지는 정보가 있을 건데, 이 어떤 시장의 시류를 따라 너무 좌고우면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지금 4, 4분기 GDP를 4.2%에서 3.4%로 수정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어제도 제가 좀 말씀을 드렸지만 미국의 지금 여러 가지 소비시장 정말 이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리기도 시작했고, 노동시장도 계속 감원 흐름 이런 분위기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조금 주춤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대통령 선거라서 올해가 바이든 대통령은 계속 경제의 성장 모드로 끌고 가겠죠. 그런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쨌든 4, 4분기 GDP가 애틀랜타 연방은행에서 4.2%에서 3.4% 수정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스턴 연방은행 총재도 올해 후반부쯤 금리 인하가 적절하다, 뭐 이런 이제 발언을 했기 때문에 어제 시장은 다른 때 같았으면 뭐 증시도 팍 내리꽂았을 건데, 워낙 요즘에 미국의 4, 4분기 어닝 시장에 뭐 결과가 좋다 보니까 증시는 상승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2023년도 미국이 최대 수입국이 어디냐? 옛날에 중국이었죠. 중국은 밀리고 멕시코가 1위를 했다. 뭐 결과적인 얘기지만 미중 뭐 무역 전쟁의 어떤 결과가 아닌가. 그래서 멕시코에서 최대 수입을 했다. 어떻게 보면 멕시코가 지금 미국의 제조 라인이 돌아가는 공장처럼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리적으로 뭐 가깝고 또 물류 비용도 적게 들고 또 홍해 이렇게 지나다니고 뭐 이러다가 사고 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멕시코에서 수입해서 상당히 원가도 줄이고 그래서 최대 수입국이 됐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독일이 12월 생산 전월 대비 뭐 PMI 지수죠. 미국으로 따지면 1.6% 하락했다. 독일이 지금 상당히 심각한 것 같습니다. 지금 독일이 지금 보통 뭐 중요 산업 기기 뭐 여러 가지 이런 부분에서는 독일제가 상당히 중요하고 특히 생산 관련돼서는 뭐 어떻게 보면 유럽의 중추 역할을 하는데 전월 대비해서 1.6% 하락했다 이러면 1.6% 한 달 만에 1.6%는 굉장히 큰 거죠. 예. 예상보다 크게 하락했다. 그래서 지금 뭐 이 독일 경제가 살아나야 되는데, 그래 유로존이 살고 유로존이 살아야 유로화가 살아나면서 지금 달러를 눌러주는데, 이런 거는 직접적으로 골드 실버 시장에 영향을 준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 의회 예산처에서 재정 적자가 올해 1.58조, 뭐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1.58조 달러라, 1.58억 조, 1.58조 달러, 뭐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예상보다 상당히 둔화됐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옐런 재무부 장관도 올해는 국채 발행 이런 부분 뭐 적게 하겠다, 그렇게 발표를 했죠. 살림살이를 좀 타이트하게 가겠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10년 뒤에는 2.56억 달러라 이렇게 급증을 한다, 이렇게 뭐 예상을 해놨는데, 뭐 수치상으로 저는 전혀 감이 안 가는, 우리 한국 예산도 좀 그렇지만 워낙 미합중국 예산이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결과적으로는 재정 적자 문제죠. 재정 적자가 이제 얼마만큼 나느냐 이 부분인데, 미국은 앞전에도 이제 그 수치, 그 최저 이 재정 적자 이 수치를 의회에서 올렸죠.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길게 못 갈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어쨌든 뭐 미국은 국채를 발행해 가지고 지금 이 살아가는 나라이기 때문에 어쨌든 재정 적자가 얼마 나느냐 이 부분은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오늘 내일 하고 나면 아마 이제 오리지널 계묘년은 지나가고 일요일부터 이제 갑진년, 새로운 새해 갑진년이 시작이 됩니다. 자, 내일부터 빨간 날짜 12일까지, 9일부터 12일까지는 저희들도 휴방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13일 날 화요일이 되겠죠. 그때에 뵙는 걸로 하고, 뭐 지금 시황, 골드 실버 시황은 흐름이 거의 이런 보합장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 지금 현재는 뚜렷한 이슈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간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일정 부분 다지고 나면 반등할 여러 가지 내용은 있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2024년 2월 8일 목요일 골드 실버 시황분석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정명절 연휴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13일 화요일 날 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 갑진년 한 해도 모두 성공 투자하는 성투하는 한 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